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에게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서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오늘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로마는 당대 최고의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 도시에는 어, 바로 그, 어, 여러 철학과 여러 생각들이 그 도시를 어, 지배하고 있었죠. 어, 세상적인 가치, 세상적인 법칙, 세상에서, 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 그것은, 어, 사랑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에는, 어, 최고의 은사지요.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하나님이, 어, 각각 은사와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은사를 따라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기는데, 오늘 그 은사의 최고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거짓이 없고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것. 그래서 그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합니다. 십 절에 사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고 그것을 먼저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에게? 형제를. 그렇게 하라죠.
십일 절에는 부지런해야 되는데 그 부지런함이 주를 향한 섬김, 그 주를 향한 그 부지런이, 부지런함이 나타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주를 향한 부지런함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소망 중에 십이 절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또한 십삼 절에 성도의 쓸 것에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써라. 이것이 바로 주님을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습니다. 십오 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 하고 내가 높아져야지 그런 마음을 품지 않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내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다 그런 생각 하지 않습니다. 선한 일을 도모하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십구 절에 왜 이렇게 살아가냐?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 원수에게 사랑을 베푸면, 어, 하나님께서 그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쌓아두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악에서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저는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교회가 부흥하는 방법이 있다. 어떤 공동체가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바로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살아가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시겠구나. 하나님이 원하는 공동체는 바로 이런 공동체구나. 사랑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